That's right. 맞아요. 어, 미카엘의 family, 가족은 is from 출신이에요. 러시아 출신이에요. He 그는 doesn't speak Korean well. 한국말을 잘 못해요. 어, 그 다음에 let's는 제안문이지. Let's 뒤에는 항상 동사 원형 와야 돼. 해석은 뭐뭐 하자. Let's help him. 그를 도와주자. Help는 준사역 동사잖아. 준사역 동사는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him, 목적보어 feel, 동사 원형 잘 왔지. 그 다음에 help 준사역 동사의 목적보어로 하나 더 올 수 있는 거 to부정사지. Let's help 도와주자 him 그가 feel at home 집에서 이제 느끼도록, 편하게 느끼도록 도와줍시다. Are there any 어떠한 empty 빈 seat 자리 있나요? 하니까 there were 있습니다. A few는 내가 복수 취급한다 했잖아. 뒤에 복수명사. 그래서 were로 잘 왔지. 이런 거 유도부사라 그러잖아. 유도부사는 수일치 뒤에다 하는 거야. 그래서 a few empty seats s 잘 붙었고 복수니까 were로 잘 받았지. 몇 개의 빈자리가 있어요. But 그러나 no one 아무도 say said anything 어떤 말도 하지 않았대. 빈자리가 있었지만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다. They 그들은 didn't want to be bothered. 귀찮은 거를, 귀찮은 일. 귀찮은 일을 원치 않았대. 어떤 일? With 전치사 플러스 ing 잘 왔고 도와주는 것, the new student 그 새 학생, 즉 전학생을 도와주는 걸 원치 않았다. 방금 한 문장 있잖아. They didn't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이거 문장 삽입. 지호가 동 주어 예 소리치다. 소리쳤어. There 저기요. There is an empty seat. 빈자리가 있어요. 어디? Next to 준호. 준호 옆에. 오케이, 미카엘. 그래, 미카엘 go. 가서 sit next to 앉으렴. 옆에, 준호 옆에. Over there 저쪽에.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에 said Miss Lee 선생님이 말했다. 준호가 gave 방금 이 문장 밑줄 준호 gave부터 문장 끝까지. 이거 빈칸 추론이고 gave 동사잖아. 근데 이거 사형식 동사지. 수여 동사라 그러지. 사형식 수여 동사는 뒤에 io, 기호 뭐뭐에게 뭐뭐를 어순으로 오지. 즉 지호한테 a stare. stare이 응시하다거든. 즉 응시를 주다. 어떻게 하냐면 노려보다.
지우를 노려봤다. If 만약에 미카엘이 주어 s, had v, had been the first foreign 최초의 외국인 student 학생이었다면 at this school 이 학교에서 그는 might have 주어 동사 might have pp 뭐야? might have pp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 그는 draw more attention 더 많은 관심을 draw 끌다 끌었을지도 몰라 from the other 다른 학생들로부터. But 그러나 이거 가정법 뭐야? 가정법? 방금 한 전문장. 가정법 과거 완료지. 왜냐면 지금 어순 자체를 보면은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could, should, might have pp 딱 가정법 과거 완료지. 가정법 과거 완료는 어떨 때 써? 과거 사실의 반대. But 그러나 하지만 연결사 네모하고 there was 요시코 요시코가 있었어. From Japan에서 온 어, 삼 반에는. 그리고 테리는 뉴질랜드 출신이래. 팔 반에 있는 얘가 있었다. 지금 외국인 학생 세 번째인 거지. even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 서술형 대비. Even 미스터 리의 클래스 반조차도 was very 매우 multicultural 다문화적인 다문화적이었다. 다음 문장도 밑줄. 얘도 서술형 대비야. 위에랑 똑같아. There were 유도부사니까 several students 뒤에 복수명사 잘 받았지. 있었다 몇 명의 학생들이 whose 뭐뭐의란 뜻이고 소유격 관대지. 일단 뭐뭐의라고 해석이 돼야 되고 뒤에 문장이 와야 돼. 그래서 그 학생들의 엄마 또는 아빠가 were from, were pre, countries other than other than은 세모하고 뭐뭐가 아닌. 그러니까 코리아가 아닌 다른 나라 출신의 어머니 또는 아버지를 가진 학생들이 여러 명 있었대. 미카엘은 sat down 동사 앉다 next to 준호 옆에 앉았고 and 그리고 they 그들은 exchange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이거 빈칸 추론. 그들은 exchange 주고받다. 뭐를 주고받았어? Uncomfortable 불편한 smile 미소를 주고받았다. It 주어 동사 wasn't 이것은 wasn't that 준호. 준호가 단지 didn't like 미카엘을 좋아하지 않는 게 아니었대. 준호는 just 그저 동사 wasn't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있다 이런 뜻이지. 그저 근데 wasn't니까 없는 거야. 그한테 관심이 없었다. Like 뭐뭐처럼 전치사네. The other student 다른 학생들처럼. 그는 주어 wasn't interested in 관심이 없었대. Where 페름 was 의 주동 간접의문이지. 페름이 어디인지 관심이 없었대. 그는 didn't care about 걔는 신경 쓰질 않았대. Didn't care about. Care about이 신경 쓰다거든. 뭐에 신경 쓰지 않았어? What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하고 의, 주, 동 간접의문이네. 또 무슨 언어를 미카엘이 spoke 말하는지도 관심이 없었다. This 이러한 indifference 무관심은 toward가 앞에 indifference 꾸며주지. 뭐뭐를 향한 toward. 뭐를 향한? Other 다른 문화를 향한 이러한 무관심은 동사 was an increasingly 증가하고 있는 뒤에 꾸며줘 increasing이. 얘는 현재 분사. 증가하고 있는 problem 문제였다. 준호네 학교에서. Being indifferent 무관심이 되는 것은 주어 동사 is not a bad act 나쁜 행동은 아니다. In itself 그 자체로. But 그러나 네모하고 more often than not, more often than not 대개 대개 when apathy 합, 어, join 합쳐지다 hand with ignorance. Ignorance가 무지함이거든. 무지함과 합쳐질 때 뭐가? When apathy 얘도 무관심이야. Join head, join hand with 합쳐지다. 무관심이 무지함과 합쳐질 때 prejudice 편견이 동사 is born 생겨나다.
재건축 재건축 이주금 나왔다고.
옆에 있는 거? 문, 문 닫히는 거?
어.